제가 이 터를 제가 인연이 된 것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이천사 년도에 그 부동산 티비에 제가 강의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에 이 터 주인이 제 강의를 매일 보고 있다가 연락이 왔어요. 이 터를 좀 봐달라고. 그래서 제가 가봤는데 이 터를 가자마자 딱 그 형상을 보니까 아, 꼭 여기다 학교를 지었으면 좋겠더라고요. 학교. 학교터가 아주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근데 그 터는 물론 명당이기 때문에 다른 양택도 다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학교가 생각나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그 풍수지리 대학을, 풍수지리 전문 대학을 그 하고 싶은 생각이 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터가 좋다, 가장 좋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땅 주인이 어? 학교 터요? 그래요. 내, 나는 그 이 자리가 아주 제일 그, 어, 내가 하고 싶은 거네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지금 말씀드린 역사적인 얘기를 다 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백운단 터라는 것인데 여기에서 그 삼백 년 전에 그런 김수홍이라는 그런 어른이 여기서 학문을 가르치다가 그런 사실이 있다 이겁니다. 아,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있었던 그 비가, 모현비가 거기 있었대요. 있었는데 이 모현비를 지금 현재는 옮겨놨습니다. 옮겼어요. 다른 곳으로다가. 이따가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아, 지금 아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모현비가, 어, 이전된 안내장이 나옵니다. 네, 요거 미어, 어, 백운단 모현비 이전 안내가 나오죠. 그 다음에 모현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모현비. 네, 요것이, 어, 그, 그 터에 있던 모현비를 이쪽으로 안내를 했다는 겁니다. 또 하나 보여, 예, 요것까지. 이렇게 모현비가 그 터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 요거를, 어, 예, 지금 보면은 화면에 나오는데요. 여기 박사마을, 어, 선양탑이라고 해가지고 인물의 고장 춘천 서면의 삼 대 인물군 해서 배출 현황 쭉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뭐 인터넷으로도 얼마든지 볼 수 있어요. 아까 지금 쭉 제가 저, 어, 박사 뭐 이렇게 해서 소개한 대로 그대로 다 거기 기록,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곳이라는 겁니다. 그 주인이, 땅 주인이. 그러면서 이게 이런 명당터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지금 이 저 관련 기사를, 어, 사진을 보여드렸는데요. 세계에서, 세계에서 이 저 면단위, 이 조그만 면단위에서 이런 인물들이 많이 나온 거는 아마 세계 최초랍니다. 아, 세계 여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를 증명하는가? 명당이 아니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그곳에서 그 서면에서는, 아, 뭐 정말 집집마다 박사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많은 인물이 나왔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나요? 제가 미국하고, 어, 일본에서 방송 취재를 해갔습니다. 어, 이, 이런 사실에 대해서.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요, 어, 이게 그 서면 중에서도 이 백운단 터라는 곳에 가장 결정적인 명당이라는 겁니다. 그곳이. 그러니까 서면 중에서도 거기가 아주 그, 어, 핵심적인 그런 명당 터인데요. 이것을 풍수지리적으로 이게, 에, 밝혀지지 않으면 이걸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그 밑에는, 아, 그 왕들이 태어나면은 그 태가 있지 않습니까? 그 태실을 거기다 묻었다는 태실이라는 것이 거기 또 가보면은, 어, 그거를 저 관광적으로 다 해서 안내판을 해놨습니다. 그런 사실에 비춰봐도 여기가, 어, 양택지로서는 큰 명당이다라는 건 틀림이 없어요. 그런데 이 평수는 그 지금 그, 어, 양택 평수는 약 한 오천 평, 오천 평이 조금 빠지고 오천 평이 되는데요. 제가 이 터에 대해서 안타까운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게 이제 십사 년, 십삼, 사 년 전에 이 주인하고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 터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저도 있고 이러는데요. 이 터를 매매를 하겠다고 내놨어요. 이 터를. 본래는 그 주인도 이 터가 대명당인 걸 알고 구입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터를 매매를 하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절 보고 이거를 좀, 어, 소개를 좀 해달라고. 그런데 제가 이, 이번에 개인적인 사연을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오래전부터 어, 이분에 대한 그, 그 운명을 예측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결국은 뭐냐면, 어, 여러 가지 그 사정상, 사정상 이 터를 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이 터 주인이 아니로구나. 음, 이분이 현재 주인이 이 터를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없다. 주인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터를 명당인 줄을 분명히 알고 정말 소중한 우리나라에서 정말 손꼽힐 수 있는 그런 양택지의 명당을 이렇게 알면서 내놓을 때는 얼마나 깊은 사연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다 그분에 대한 얘기는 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좌우간 이런 그 사실에 대해서 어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바로 이 저 여러분 저 여기 또 다시 화면으로 보시게 되면 그 중도 섬 있죠. 가운데, 물 가운데, 예. 여기가 지금 사십만 평인데요. 여기에 그 레고랜드라고 영국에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당시에 거기에 저 와가지고 그 다리를 놔주겠다. 그래서 지금 다리가 다 놔지고 아마 다음 달인가 음, 구월 달쯤에는 개, 좀 개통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안에 레고랜드라는 것이 아시아에서 최고 큰 그런 그 유원지를 만드는 거죠. 관광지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터는 바로 요 앞에 있거든요. 어, 그 섬 맞은편에 있습니다. 건너편에. 그러니까 이 터는 그 가치를 보면 엄청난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어쩔 수 없이 이것을 어, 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실정이었습니다. 이 레고랜드 공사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요. 이천십구 년 완공이랍니다. 이천십구 년 얼마 안 남았죠. 또 이 터는 어, 정말 어, 뭐 학교뿐만 아니라 뭐를 한다 하더라도 큰 명당이 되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강의에 이런 얘기했죠. 명당은 삼천조 원 가치 있다. 그리고 음택은 개인의 운명을 결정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지만 양택은 부를 형성하는데 가장 큰 영향이 간다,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큰 명당에서는 그 명당만큼 부를 형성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어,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 운명적으로 좋은 그 부를 형성하는 운명을 가졌지만 큰 부를 갖게 하는 건 양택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건 누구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그만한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그런 명당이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무엇을 한다 하더라도 엄청난 부를 갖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어, 풍수가로서의 어, 확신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마 제가 강의 중에 이런 그 대명당을 소개한 것은, 양택을 소개한 것은 처음일 것입니다. 이런 그, 어, 제가 너무너무 어, 이 사실에 어, 이 명당을 소개하는 것도 반갑지만 안타까운 것은 또 이것을 어, 주인이 자기께 안 될래니까 내놨다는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깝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방송을 들으시고 이 백운단 명당에 답사하고 싶으신 분, 한번 명당을 보고 싶다 이러신 분 연락을 주세요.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어, 정말 어떤 터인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이렇게 정말 저도 이런 그 좋은 소개를 할 때는 기분이 좋아요. 어, <laughs> 오늘 이 백운단 터 양택 명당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